청바지에서 생지 데님보다 워싱진이 비싼 이유가 뭘까요? 워싱 가공이라는 복잡한 공정이 추가됐기 때문입니다. 공임도 비싸지고 불량률도 올라가는데 왜 브랜드들은 굳이 빈티지 가공을 하는 건가요? 옷에다가 자연스럽게 빈티지한 감성을 입히기 위해서입니다. 아메카지, 아메리칸캐주얼 최상위급 브랜드 보세요. 얘들 다 빈티지 가공 맛집으로 인정받은 브랜드들이잖아요. 그만큼 이 바닥에서 빈티지 워싱 가공이 중요한 겁니다. 답이 나와 있잖아요. 반팔 티셔츠도 청바지랑 똑같습니다. 무지 티셔츠보다 빈티지 프린팅이 들어간 티셔츠가 더 만들기 까다롭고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근데 왜 굳이 하냐? 빈티지 감성이라는 걸 입히고 싶어서입니다. 감성 그런 거 상관없는 사람들한테도 빈티지 프린팅 티셔츠는 그냥 여름에 이거 한 방으로 완성도 있는 코디가 끝나버리는 거니까 옷 입기가 너무 편해지죠. 아웃스탠딩이 이런 빈티지 감성을 티셔츠에 녹이는 걸 잘합니다. 솔직히 도메스틱 브랜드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빈티지 워싱 가공이 들어간 티셔츠 뽑아내는 브랜드가 있나요? 아니 그냥 이거 딱 보여드릴게요. 사진 보시면 오리지널 빈티지 할리 티셔츠랑 아웃스탠딩 제품이랑 섞어놨는데 뭐가 오지인지 쉽게 찾을 수 있을까요? 찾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아웃스탠딩 빈티지 프린팅 티셔츠들이 감성이 좋다는 거겠죠. 자, 찬양은 이쯤 해두고 착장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뭐가 좋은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칠십에 칠십 기준 모터 시리즈 T Born Again Biker 빈티지 블랙 small 사이즈 엠육오 wide cargo belted 쇼츠 camo medium 사이즈로 갔습니다. 빈티지 할리 티셔츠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티셔츠입니다. 이런 티셔츠 있으면 여름 필살기 코디 제대로 나오는 겁니다. 오리지널 빈티지 할리 티셔츠와 비교해봐도 프린팅 감성과 자연스럽게 빈티지한 크랙 디테일 등 정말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놀랍다는 거예요. 더 소름 돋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볼 건 어깨 봉제랑 puckering 같이 생기는 워싱 디테일입니다. 위에가 오지 빈티지 할리 티셔츠인데 얘는 그냥 새거 상태에서 세월을 맞아서 워싱이 생긴 거고, 밑에는 아웃스탠딩 건데 그냥 빈티지 워싱 가공으로 할리 티셔츠 감성을 구현한 겁니다. 아주 미세하긴 하지만 봉제 땀수는 아웃스탠딩 더 촘촘해요. 뭐 어깨에 빈티지 고증 방식인 삼봉, 뭐 two needle cover stitch 이런 거는 아웃스탠딩에서 기본 사양으로 깔고 가는 거고요. 목 부분 끝에까지 빈티지 가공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게 빈티지 가공 완성도거든요. 자연스럽게 감성을 녹이는 겁니다. 아웃스탠딩 제품의 넥라인은 바인딩 기법으로 마감해서 목이 엄청 짱짱해요. 프린팅 멋있고 원단 좋아도 반팔 티셔츠에서 넥라인 뭉개지면 바로 탈락인데 이 제품 넥라인까지 너무 탄탄합니다. 사이즈는 살짝 루즈하게 나왔습니다. 백칠십에 칠십 기준 스몰 입었으니까 덩치 크신 분들도 라지까지 충분히 루즈 핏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프린팅 감성은 할리 타는 미국 아재 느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루즈 핏으로 떨어져야 그 감성이 잘 살죠. 밀리터리 팬츠에서 가장 유명한 엠육오 팬츠에다가 아웃도어 감성을 살짝 입혀서 웨어러블하게 만들어버린 반바지입니다. 근데 또 여기다가 원단이 레어한 tiger camo 패턴이에요. 아웃스탠딩이 밀리터리랑 아웃도어 감성 믹스하는 거 정말 멋있게 잘하잖아요.
허리 벨트 부분이 아웃도어 감성이고 엠육오 팬츠 심볼이라고 할 수 있는 주머니 사선 덮개가 밀리터리 감성입니다. 이런 거 알고 입는 게 또 옷 입는 재미죠. 빈티지 할리 티셔츠 감성을 이렇게까지 잘 표현한 브랜드 찾기 어렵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원본 빈티지 티셔츠랑 비교하면서 직접 확인시켜드렸잖아요. 오늘 컨텐츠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니까 사이즈 빠지기 전에 빨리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몸판은 무난한 블랙 색상이라 웬만한 컬러의 팬츠랑도 상성이 좋으니까 코디 걱정도 없죠. 백칠십일 칠십 기준 MOT SERIES TEE BORN AGAIN BIKER 빈티지 레드 스몰 사이즈 캔버스 carpenter double knee 쇼츠 미디움 사이즈로 갔습니다. 역시나 빈티지 모터사이클 티셔츠 무드를 제대로 보여주는 Born Again Biker 빈티지 레드입니다. 블랙은 무난하게 좋은데 레드가 임팩트는 또 제대로 있죠. 일단 그림 개체 자체가 멋있어요. 밀리터리 printing이 조금 진부하게 느껴지셨다면 이런 빈티지 모터사이클 printing으로 미국 감성 제대로 연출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게 또 새로운 맛이거든요. 감성은 빈티지가 맞지만 얘는 새 상품이잖아요. 넥라인 후줄근하지 않고 짱짱합니다. 넥라인 넓게 빠진 티셔츠가 아니라 살짝 위로 잡아주는 느낌이라 간절기 때 아우터로 셔츠 입고 안에 레이어드해도 정갈하게 떨어집니다. 빈티지 printing 감성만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핏도 잘 빠졌어요. 특히 소매통 부분이 넓게 나왔고 어깨에서 꺾여서 감싸주는데 저는 이 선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운데 printing만 빈티지 washing 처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소매 끝단이나 티셔츠 밑단에도 빈티지 washing 처리가 은은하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조악하지도 않고 완성도 높은 washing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이십사 에스에스 메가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carpenter double knee 팬츠를 쇼츠로 변형한 제품입니다. 요즘 미국 느낌의 아메리칸캐주얼 워크웨어가 대세인데 딱 그 느낌의 반바지 버전이죠. 원단이 heavy한 캔버스 소재라서 핏 잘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나중에 나만의 경련 변화도 챙길 수가 있는 팬츠입니다. 이런 부분 보시면 살짝씩 휘끗휘끗하게 puckering이 잡혀있잖아요. 이런 원단이 경련 변화가 잘 나오거든요. 데님 팬츠만 aging 되는 게 아닙니다. 워크 팬츠 디엔에이답게 기본적으로 엄청 튼튼합니다. 이렇게 바지에서 부하가 많이 걸리는 부분에 triple stitch로 처리를 해서 내구성을 챙겼습니다. 쉽게 말해 튼튼하게 만들었으니까 그냥 험하게 막 입고 경련 변화 빼봐라 이거죠. MOT SERIES TEE BORN AGAIN BIKER 빈티지 블랙도 좋은데 솔직히 포인트가 더 되는 컬러는 빈티지 레드입니다. 코디도 생각보다 엄청 쉬워요. 레드는 베이지 계열의 팬츠랑 입어주면 딱 좋거든요. 그리고 연청 바지여도 상성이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빈티지 할리 티셔츠들이 대부분 검정색들이고 이런 감성의 레드는 정말 unique하기 때문에 강추드립니다. 이번에는 빈티지 프린팅 티셔츠 말고 mechanic 셔츠 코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칠십일 칠십 기준 mechanic half work 셔츠 small 사이즈, one tuck 데님 쇼츠 medium 사이즈로 갔습니다. 아웃스탠딩이 워크웨어나 빈티지 모터사이클 서브컬처로 오마주하고 있다는 걸 제대로 보여주는 mechanic 셔츠입니다. 아 근데 이게 또 색감이 너무 좋아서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너무 멋있는 제품이죠. 이 제품이 좋은 이유가 안에 아웃스탠딩 빈티지 프린팅 티셔츠를 layered해서 가벼운 아우터 느낌으로도 좋고 아니면 단품으로 그냥 입어도 핏 잘 떨어진다는 거죠. 셔츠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카라 모양과 각도가 잘 빠져서 아우터로 입었을 때도 좋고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너무 괜찮은 겁니다. 이것도 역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살짝 loose fit으로 나와서 loose fit의 팬츠와도 궁합이 너무 좋아요.
백칠십에 칠십 기준 small 사이즈이기 때문에 덩치 크신 분들도 편하게 loose fit으로 세팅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름 코디 국밥템으로 써먹을 수 있는 one tuck 데님 쇼츠입니다. 이런 건 하나 있으면 진짜 어떤 티셔츠라도 다 잘 받으니까 만능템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MOT SERIES 티, BORN AGAIN BIKER 빈티지 네이비랑도 찰떡이죠. 거의 모든 상의를 씹어먹는 데님 쇼츠니까 코디하기 귀찮고 불안하면 바지는 아웃스탠딩 one tuck 데님 쇼츠 제품을 디폴트 값으로 정해둬도 좋습니다. 자칫하면 밋밋할 수 있는 데님 쇼츠에 one tuck 디테일을 추가해서 포인트를 줬고요. 기본 중에 기본 아이템이라 여름에 꼭 필요하죠. 핏은 전반적으로 loose fit으로 나왔습니다. 통이 좁은 반바지가 아니기 때문에 발등이 낮은 스니커즈도 좋고 발등이 높은 퉁퉁한 신발도 street한 느낌으로 연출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mechanic half work 셔츠가 정말 괜찮게 나와서 지금처럼 간절기 때 가벼운 아우터용으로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티셔츠보다 셔츠가 조금 더 꽉 찬 여름 코디 연출할 수가 있으니까 힘을 좀 주고 싶은 스타일링을 해보고 싶으시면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백칠십일 칠십 기준 MOT SERIES 티, On the Road, small 사이즈, 캔버스 carpenter double knee 쇼츠, medium 사이즈로 갔습니다. 아웃스탠딩이 자랑하는 모터 시리즈의 또 다른 그래픽입니다. 일단 그래픽이 너무 멋있기도 하지만 몸판이 되는 티셔츠의 색감이 너무 unique해서 pick한 제품입니다. 아웃스탠딩 이번 시즌에 나온 티셔츠들의 artwork가 정말 감성 좋아요. 이 제품은 처음에 보여드린 제품처럼 crack 디테일이 아니라 살짝 뿌옇게 색감이 날아간 듯한 효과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티셔츠 곳곳에 빈티지 가공의 흔적이 꼼꼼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의 printing 말고도 전체적으로 통일된 감성이 느껴집니다. 아웃스탠딩이 또 바지에서도 이런 unique한 색감 잘 나오잖아요. 전체적으로 올리브 색감이긴 한데 washing 가공이 들어가 있어서 희끗희끗하게 fading된 효과가 나옵니다. carpenter 팬츠답게 팬츠 옆면에 주머니 및 망치고리 디테일 등이 달려있습니다. 이런 색감에다가 이런 디테일까지 달려있는 워크웨어는 정말 rare하죠. 일단 얘들은 티셔츠와 바지의 색감이 너무 좋아서 솔직히 그냥 이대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따로따로 입어도 충분히 멋있는 아이템인데 이렇게 제가 코디 짠 대로 가보시면 고민 없이 여름에 제대로 된 필살기 코디 하나 생겨버리는 겁니다. 백칠십에 칠십 기준 MOT SERIES 티, BORN AGAIN BIKER 빈티지 네이비 small 사이즈, carpenter 데님 쇼츠 medium 사이즈로 갔습니다. 이번 이십사 에스에스 시즌에서 제 one pick인 BORN AGAIN BIKER의 빈티지 네이비 컬러입니다. 이거 계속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 딴 것도 좋은데 이 artwork가 뭔가 주인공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십삼 에스에스 때 조기 품절됐었던 아웃스탠딩 해골 printing 기억하시죠? 그거랑 비슷한 색감이에요. 그때 색감 너무 좋아서 난리 났잖아요. 이번에 독수리 artwork로 crack 가공이 더해져서 나온 겁니다. 이게 정상가 오만 구천 원인데 기간 한정 할인 들어가서 오만 삼천백 원이라는 거예요. 여름에는 아우터가 없기 때문에 티셔츠가 곧 전부입니다. 오만 원 정도 투자해서 제대로 된 여름 코디 하나 가지고 가시는 거죠. 맞돌이 반바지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washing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carpenter 데님 쇼츠인데 이게 범용성이 미쳤어요.
어떤 티셔츠에다가 입어도 다 잘 맞아요. 핏도 적당히 루즈하게 잘 나와서 코디에 따라서 살짝 힙한 분위기로도 연출 가능한 팬츠입니다. 워싱도 잘 빠졌고 스티치 컬러가 블랙 데님과 대비가 되면서 시원한 느낌도 나더라고요. 블랙 데님 반바지가 범용성 정말 좋거든요. 검정색 양말이랑 검정색 신발까지 세팅해버리면 쎄한 느낌 제대로 터져버립니다. 거기다 이번에 나온 빈티지 모터사이클 무드의 프린팅 티셔츠랑 매치해주시면 빡세게 안 꾸며도 여름에 완성도 높은 코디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아웃스탠딩의 빈티지 프린팅 티셔츠로 아메리칸캐주얼 여름 코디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게 artwork나 디테일은 빈티지 워크웨어, 모터사이클 뭐 이런 감성인데 묘하게 캐주얼한 느낌도 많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딴 건 몰라도 일단 이 티셔츠들은 정말 추천드려요. artwork 진짜 멋있게 잘 나왔고 크랙 가공도 오지 빈티지 할리 티셔츠 감성 그대로예요. 자, 추가로 댓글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아웃스탠딩 아이템에 대한 간단한 감상평과 본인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오월 이일까지 세 명을 추첨해서 MOT SERIES TEE BORN AGAIN BIKER Vintage Black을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